싱싱한 가리비 10kg으로 펼쳐지는 먹방. 호롱낙지, 관자살, 왕가리비의 환상적인 조합을 맛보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가리비와 매콤한 호롱낙지의 환상조합. 알찬해 바로바로 호롱낙지 세트로 맛있는 구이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26,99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가리비 관자살 300g 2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버터 증정 혜택까지 부드럽고 풍부한 맛을 즐기며 32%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후니푸드 왕가리비. 특대 사이즈 5에서 8미의 넉넉한 양으로 캠핑이나 특별한 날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38% 놀라운 할인가로 맛있는 가리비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통영 제철 비단 홍가리비. 55% 놀라운 할인으로 10kg 푸짐하게 만나보세요. 깨끗하게 세척, 선별되어 초장까지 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곰곰 손질 가리비 관자살. 부드럽고 풍성한 맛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겨보세요. 지금 48% 할인된 5,190.